Hi everyone, welcome. 네, 반갑습니다. 영어에 대한 자신감, 제프스터디닷컴의 제프장 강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어린왕자 제8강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와, 많이 왔죠? 8강도 아주 유익한 내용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자, 갑니다! 먼저 key point. 첫 번째 key point. 어휴, 크게 띄어놨죠? 따라 한번 해봅시다. A and B. A and B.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영어는 두 개가 이어질 때 반드시 이걸 기본적으로 써줘야 된다 이거야. 그냥 연결되고 싶은데 A, B 이렇게 쓰는 경우는 없어요. A and B 꼭 기억하시고, 두 번째 key point. It, that 이렇게 해놨죠. 오, 여기 빠졌네. 뒤에도 점점. 자, 영어는 단어가 던져지는 어떤 배열 감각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죠. 문장을 샥 봤는데 it이라는 단어가 문장의 첫머리에 시작을 하고 그 뒤에 어딘가에 that이라는 단어가 보이더라. 이렇게 제가 세모 친 것처럼 이렇게 쌍을 이뤄서 단어가 보여야 됩니다. 아시겠죠? 소위 말해서 이거를 가짜 주어, 뭐 가주어 그러고 그리고 뒤에 거를 진주어라고 하지요. 그것은 이 그것이라고 해석하고 그게 뭐냐 그러면 that 이하에서 이 그것을 찾는 겁니다. 아, 이렇게 말하면 이해가 안 되죠? 예문을 잠깐 보면 It is true that I like you. 와우, 아주 멋진 고백의 말이네요. 단어가 샥 있어. 아, 뭐가 도드라지게 보여야 돼요? 제가 찝어드린 이런 특정 단어가 도드라지게 보여야 돼. 평면적으로 보이면 안 돼. it이라는 단어와 이 that이라는 단어가 3차원 3D로 팍 떠올라야 된다 이거죠. 그것은 사실이다. 진실이다. 그게 뭐야? that하죠. I like you. 내가 너를 좋아한다라는 것. 그죠? 이 것이 it이래. 그죠? 그건 사실이야. 내가 널 좋아해. <laughs> 됐죠? 자, 세 번째 포인트. 와우, 좀 가렸는데. 요게 뭡니까, 여러분들? 글씨체가 조금 좀 그렇긴 한데. 요거 뭡니까? 소위 말하는 세미콜론이라고 하죠. 우리말로 적을까요? 세미콜론, 콜론 그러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문장에서 굉장히 다양한 역할을 하게 되고 좀 복잡합니다. 실은 이걸 제대로 공부하려면 여러분들은 이 강의를 보고 있는 여러분들은 그런 거 신경 쓸 필요 없고요. 하나만 기억하세요. 끊어라. 따라합니다. 뭐라고요? 끊어라. 세미콜론 앞에서는 끊어라. 요거만 기억하세요. 자, 그럼 오늘의 문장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so, then, blah, blah, blah 돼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해석하죠?
자, 됐습니까? 문장이 단어가 좀 됩니다. 그죠? 하지만 포인트 잡았던 이거 기억나시죠? 영어는 두 개가 연결될 때 반드시 요게 필요합니다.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전 시간이었나요? 힌트 드렸다시피 and 앞에 콤마가 보이더라. And 앞에 콤마가 보이더라 그러면 과감하게 그냥 확 끊어주는 거예요. 완전히 쉬어가는 거예요. 어디? 요게 있고 요게 있죠. 과감하게 여기서 쉬어가야 됩니다. 쉼표니까. So 그래서 so then 뭐 그리고 나서 뭐 이렇게 하면 됩니다. So then 그리고 나서는 I chose another profession. 나는 또 다른 직업을 선택했어. 다른 직업을 선택했다 이거요. 그리고는 learned to pilot airplanes. 자, 기억나시죠? 동사 to 동사입니다. pilot이라는 거는 비행기를 운전하다, 비행기를 몰다. 동사 to 동사에서 이 to는 뭐뭐 하기를, 뭐뭐 하는 것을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비행기를 운전하는 것을 배웠다. 이렇게 되겠죠. 굳이 요 and의 쓰임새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면요. 뭐 좀 choose라는 단어를 A로 잡고 learned를 B라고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정확하게 말하면은 I부터 profession 그리고 learned 앞에는 I가 생략됐고 I부터 airplanes 이렇게 이어줬다. 그래야 정확한 말이지만 문법 학자 되실 거 아니죠? 그냥 제가 하라는 대로 잘 따라오시면 돼요. and를 통해서 chose and learned 이렇게 이어졌다 이거. 내가 한 행동이 몇 가지? 두 가지다 이거죠. 다른 직업 선택 그리고 배웠어. 됐죠? 오케이. 다음 문장. 자, 요게 이제 조금 단어 수가 되죠. 한 문장, 요거는 한 문장이 아니라 두 문장. 근데 굉장히 길죠. 한 문장이 세 줄. 마침표가 여기 있습니다. 마침표가 여기 있어요. 자, 어떻게 해석하죠? 한번 곰곰이 한번 보세요. 자, 여러분들 포인트에서 잡았죠, 제가. 여기서부터 봐요. 굉장히 단어 수가 많아요. 여기서부터 마침표가 여기야. 막 멀미 날라고 그러죠? 하지만 포인트에서 배웠던 거. 뭐가 보입니까, 지금? 아, 이거를 절대 내야 돼요. 제가 본 강의 때 진짜 많이 얘기하는데 생선을 먹고 싶어. 막 먹을 수 없잖아요. 그죠? 머리 콱! 꼬랑지 콱! 그리고 몸통도 적절하게 팍! 이게 잘라서 먹어야 되죠. 문장도 확 끊어낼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센스라 그랬어요. 뭐가 보입니까, 지금? 요게 보이잖아. 내 눈엔 이게 막 밟히는데. 아, 확 끊어가라 이 뜻입니다. 아시겠죠? 자, 봅시다. I have flown. Have pp를 쓰죠. 이건 좀 뒤에서 제가 설명하겠는데 과거에 어떤 경험이라든지 어떤 과거에 발생한 일이긴 일인데 그게 현재까지 쭉 영향을 미칠 때, 여전히 그러고 있을 때, 그럴 때 쓰는 게 현재 완료라 그랬죠. 그렇게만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아무튼 나는 날라다녔다. 이거 운전하고 다녔다 이겁니다. 비행기를 탔다. A little over all parts of the world. 요거는 뭐 문법적으로 설명하는 건 조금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세계 곳곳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세계 여기저기를 날아다녔어. 지금도 날아다니고 있어서 날아다니다가 탁 추락했잖아요. 앞에 기억나죠? 그리고 여기서 끊기는 거 이제. 그리고 it is true blah blah 있는데 어후, 뭐가 보입니까? 뭐가 보이나? 아, it. 자, 뭐가 보이나? 아, 제프가 보이면 안 돼. <laughs> 여기 보여야지. that이 보여야 되겠죠. It is true. 그것은 사실이야. 그게 뭐야? That 이야. 이렇게 돼 있죠. That이 뭐, that 이야가 뭐냐면 geography. 지리학은 has been. Has been이라는 거는 이것도 마찬가지 현재 완료라 그러죠. 현재 완료는 제가 따로 특집으로 다룰게요. 어린왕자 강의에서도 과거에 벌어진 적이 있더라 이런 뭐 경험적 의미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리학이 has been very useful to me. 나에게 매우 유용할 때도 있었더라. 이 말이죠. 유용한 적이 몇 번 있었다 이런 의미 좋고 학교에서 배웠던 쓸데없는 거라고 생각했었던 지리학이 가끔씩은 유용할 때도 있더라 라는 사실이 진실이다. 사실이다. 됐죠? Have pp 얘기를 제가 조금 곁들였는데 뭐 크게 의미 안 둬도 됩니다. 다음, at a glance. 자, 요게 돼 있는데 at a glance를 요거 한 덩어리로 볼 줄 알아야 돼. 거듭 강조하지만 전치사, 명사 덩어리를 이렇게 잡아낼 수 있어야 된다. 요거는 이제 특별한 원칙이 있는 건 아니고요. 많이 하다 보면 생겨요. 감이. 일단 문두에 전치사로 딱 시작을 해. 그러면 뒤에 보니까 I can distinguish. 나는 구별할 수 있다. 분명히 나는 뭐하다. 주어 동사 개념이죠. 주어 앞에서 살짝 끊어주면서 전치사가 이렇게 전치사 덩어리, 전치사 명사 덩어리가 이렇게 묶이는 거예요. At a glance. 한번 따라해볼까요? At a glance. 이건 뭐 숙어처럼 얼핏 보기에는 흘끗 보아서, 그러니까 단번에 이 말이죠. 뚫어지기로 보는 게 아니라 흘끗 봐도 이 말이죠. 그러니까 번역을 하면은 단번에 나는 can distinguish, 구별할 수 있었다. Distinguish는 구별하다죠. China from Arizona. From 앞에 살짝 끊으면 자동으로 해석돼요. 중국을 구별할 수 있었다. 뭐로부터? 아리조나로부터. 지명 이름이죠. 아리조나로부터 중국을, China를 구별해낼 수 있었다. 왜? 옛날에 배운 지리학의 힘을 빌어가지고. 됐죠? 별로 안 어렵습니다. It과 that을 확실히 도드라지게 볼 수 있었다면 그렇게 어려운 문장이 아니겠죠. 하나 더. 여기 세미콜론. 세미콜론을 발견해서 확, 확, 확 끊었다면 그렇게 어려운 문장이 아니었으리라 믿어요. 자, 다음 문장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요. 별로 안 어렵습니다. 보세요. If one gets lost, blah blah blah.
자, 해석하셨습니까? 요 문장도 좀 한지 좀 된 것 같네요. 한지 됐으니까 한번 적어볼게요. 영어는 단어가 던져지는 순서 감각이 핵심이라 그랬죠. 문두를 잘 봐야 돼. 처음을 문두의 접속사로 시작하고 있더라. 문두가 접속사다. 반드시 뒤에 뭐가 보이나? 그렇죠. 콤마가 보이기 마련이라 그랬죠. If라는 접속사가 만약 뭐뭐라면이라는 접속사가 보였기 때문에 이게 안 보이면 큰일 난다 이거지. 여기서 어떻게 해라? 이렇게 해라 이거야. 콤마에서 쉬어가야 됩니다. 확실히 두 동강이 내야 돼. 자, 해석해보죠. One이라는 거는 어떤 불특정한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get lost라는 거는 길을 잃다죠. In the night, 밤에 길을 잃는다면, 밤길을 헤매고 있다면 such knowledge is valuable 그랬어요. Such knowledge, 그러한 지식이죠. 자, 이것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중요한 감각이에요. 긴 글을 읽을 때는 영어는 뭐를 싫어한다? 그렇죠. 반복을 싫어합니다. 반복을 싫어하는 게 영어야. 어? 그러니까 앞에 계속 지리학이라는 표현이 나왔죠. 길 찾아주는 거. Such knowledge는 당연히 지리학입니다. 지리를 볼 수 있는 힘. 지리학은 is valuable, valuable. 매우 귀중하다. 귀중한 것이었다. 귀중한 것이다. 이 말이 되겠죠. Valuable이라는 단어는 혹시 토익 같은 거 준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 invaluable이라는 단어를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Invaluable 무슨 뜻이죠? In이 붙으면 보통 not의 의미라 그래서 뭐뭐하지 않은, 귀중하지 않은 요렇게 알고 계시는 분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험 문제 나오는 거야. 이때 in은 not이 절대 아니고 강조의 in이라 그래서 invaluable은 매우 귀중한, 엄청나게 귀중한, 제프 같은 뭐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단어도 꼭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준비한 문장은 다 본 것 같아요. 별로 안 어렵죠? 오늘 수업은 다른 조금 앞에 강의가 조금 까다로워 가지고 어린왕자 와, 내가 읽을 수 있을까? 라고 좀 힘이 빠지신 분들을 위한 축복의 강의, 축복? <laughs> 오반데 아무튼 축복의 강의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린왕자 솔직히 그렇게 쉬운 소설 아닙니다. 아시겠죠? 내용적으로나 문장적으로나 쉬운 내용 아니지만 차근차근 제프 스터디의 강의와 함께 하신다면 끝까지 스스로 읽어낼 수 있는 힘이 분명히 어느 날 키워져 계시리라 믿으심치 않으면서 저는 다음 강의에서도 힘차고 씩씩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later. Have a wonderful day.